얘들아 안녕!
안녕.
모두들 잘 지내고 있지? 사모님들은 너희들과 빨리 만나고 싶은 마음에 시간이 안 가도 너무 안 가. 너희들도 사모님을 얼른 보고 싶지? 뭐? 아니라고? 아, 마음이... 에이, 장난이지? 모두들 사모님들과 같은 생각을 할 거라 생각해.
그런데 얘들아, 음, 사모님이 어디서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 친구들도 사모님도 많은 사람들이 집에만 있다 보니까 스마트폰을 이렇게 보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예뻤던 자세들이 이렇게 못난 자세가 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사모님도 예쁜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이렇게 자세가 못난이처럼 되지 않게 예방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가르쳐줄게. 사모님을 따라서 한번 다 같이 따라해볼까? 다 같이 화이팅하고 한번 해볼까? 새나라! 이러면 화이팅하는 거야. 알았죠? 준비. 새나라!
화이팅!
엥? 소리가 안 들려. 더 크게 해야 돼. 다시 한번 해볼게. 새나라!
화이팅!
어? 더 크게 해야 되는데? 다시 마지막. 다 같이 새나라!
화이팅!
어머, 이거, 아이 깜짝이야. 좋았어.
짠!
짜잔.
자, 우선 사모님과 같이 스트레칭을 시작할 거야. 준비물은 우리 친구들 다들 띠 가지고 있지? 띠로 해도 되지만 조금 더 부드러운 촉감을 원한다면 집에 있는 수건으로 해도 괜찮아. 수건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준비를 하는 거야. 자, 우선 첫 번째, 목을 좌우로 지그시 눌러줄 건데 사모님과 같이 천천히 해보자. 자, 준비! 자, 우선은 십오 초 동안 목을 지그시 눌러줄 거야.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이번엔 반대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그만! 자, 이번에는 아까 준비했던 준비물이지. 띠 또는 수건을 이용해서 자기의 고개 뒤로 위치를 시켜준 다음에 머리로 이 수건을 밀고 이 수건은 그 머리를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자, 머리로는 수건을 밀고 이 수건은 머리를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자, 한번 사모님을 따라서 같이 해볼까? 자, 준비! 십오 초 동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그만! 자, 마지막! 이번에는 고개를 아래로 숙일 건데 마찬가지로 띠 또는 수건을 이용해서 자기의 머리 뒤, 뒤쪽으로 유착시켜준 다음에 고개를 같이 내릴 거예요. 자, 십오 초 동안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잘했어! 아주 잘했어! 역시!
자, 다음은 어깨 스트레칭이야. 수건, 아니, 수건하고 수건이나 띠를 이렇게 잡고 만세를 해보자. 만세! 어깨, 팔을 위로 쭉 늘려주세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옆구리를 숙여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자, 다음은 어깨 위로 만세 한 다음에 여기서 손을 뒤로 좀 더 밀어주는 거야. 시. 옆에서 보면 이렇게 어, 내 어깨보다 뒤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시작. 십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다음은 엎드려서 하는 어깨 스트레칭인데 수건을 내려놓고 띠도 내려놓고 무릎을 꿇고 한번 앉아볼까? 무릎을 꿇고 앉아서 숙여주기 할 거예요. 그런데 손을, 손하고 어깨하고 겨드랑이가 바닥에 닿는다고 생각하고, 겨드랑이가 바닥에 닿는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진짜 잘했다. 다음은 우리 등을 단단하게 해서 어깨를 이렇게 구부러진 어깨를 이렇게 펴주게 만드는 등 운동을 할 건데, 바닥에 다 같이 한번 엎드려 볼게요. 바닥에 엎드려서 배도 깔고 손도 만세. 그 다음에 상체를 올리면서 여기 머리 부분만 올리는 거야. 상체만 올리면서 손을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손을 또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따라해 볼게요. 열다섯 개씩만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우와, 진짜 잘한다. 숨쉬기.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우리 한 번 더 할 거야. 한 번 더. 준비! 만세. 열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끝났다! 잘했어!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사장님이랑 같이 했던 목 스트레칭, 어깨 스트레칭, 등 스트레칭, 아니 등 운동까지 했던 걸 오늘부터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매일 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고릴라처럼 되는 일은 없을 거라고. 다음은 우리가 가장 자신 있어하는 발차기 시간이에요. 다 같이 벽을 잡고 소파도 잡고 의자도 잡고 무릎을 한번 들어볼까? 이렇게 앞차기를 지금부터 오 초씩 버티기를 다섯 번 할 거예요. 다 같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접고. 오, 얘들아, 너희들 잘 버틴다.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접으세요. 오, 이제 벌써 세 번밖에 안 남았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접으세요. 두 번밖에 안 남았어. 너희들 진짜 잘하는데? 마지막 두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접으세요. 마지막 한 번. 준비. 힘내. 마지막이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진짜 잘한다. 다음은 반대발. 반대로 무릎을 올리세요. 똑같이 오 초씩 버티는 걸 다섯 번 할 거예요. 준비. 첫 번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접으세요. 오, 반대발은 더 잘하는 것 같아. 준비. 두 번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접으세요. 벌써 두 개 했어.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얘들아. 준비. 세 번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접으세요. 마지막 이제 두 번 남았어. 얘 너네 잘한다. 이렇게 아, 얘들아 앞다리 버티다가 엉덩이 댄스 이렇게 하면 안 돼. 엉덩이는 그대로 있고 다리 힘으로만 버티는 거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마지막 한 번 남았어. 드디어 마지막이야. 힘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우와, 진짜 잘하는데? 이거 진짜 힘든 건데 너희들은 역시 마음의 힘이 아주 강해. 자, 돌려차기는 발을 어떻게 해야 되죠? 다 완전히 백팔십 도로 이렇게 돌려야 되죠, 그쵸? 백팔십 도로 돌린 다음에 무릎을 올리고, 자, 준비. 똑같이 다섯 번 할 건데 오 초 동안 버틸 거야. 자, 준비. 시, 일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접으세요. 어우, 돌려차기 진짜 힘든 건데 잘한다. 다음 두 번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벌써 우리 두 개 했어. 세 개밖에 안 남았어. 힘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벌써 두 개 남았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마지막 한 번 남았어. 힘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진짜 대단하군. 이거 진짜 힘든 건데. 반대발 갈게요. 반대발. 준비. 똑같이 발은 백팔십 도로 돌려주고 무릎을 올려서 준비. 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서보세요. 어? 벌써 한 번 했어. 네 번밖에 안 남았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서보세요. 벌써 세 번밖에 안 남았네. 조금만 힘내 얘들아. 준비. 세 번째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서보세요. 벌써 두 번밖에 안 남았어. 어, 우리 친구들 대단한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한 번 남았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우와, 이거 진짜, 진짜 힘든 건데 너희들 정말 대단한 친구들이야. 역시 제 나라 친구들.
자, 얘들아, 발차기 잘했어. 이번에는 사모님과 같이 태권체조를 해볼 건데, 초등부 친구들은 잠깐 앉아서 쉬고 있고, 유치부 친구들은 사모님과 같이 따라해보자. 자, 유치부 친구들 태권체조 준비! 다 같이 뮤직 큐! 자, 아래막기, 아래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지구를 지키는 무적의 공룡 파워, 평화를 지키는 최강의 공룡,
자, 힘! 자, 무릎! 발차기, 기합!
공룡들과
기합! 자, 달리기! 자, 아래막기, 아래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기하! 기하! 자, 뒤로 돌려차기. 자, 마지막 무릎 발차기 발차기. 잘했어. 자, 잘했어요. 자, 유치부 친구들이 이제 자리에 앉고 초등부 친구들의 태보를 할 건데, 혹시 앉아있는 유치부 친구들 중에 어? 저는 한번 따라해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같이 따라해도 괜찮아요. 자, 초등부 친구들 다 같이 준비! 다 같이 뮤직 큐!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반대편! 기하! 자, 준비! 시작! 자, 돌려지르기! 뒤지르기! 지르기! 자, 돌려지르기! 하나, 둘! 하나, 둘! 팔꿈치! 자, 무릎! 반대로 하나, 둘! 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기하! 하나, 둘, 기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자, 앞으로 하나, 둘, 기하! 아!
하나, 둘, 기하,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기하! 잘했어! 역시 세나 친구들 잘했어!
자, 얘들아, 태권체조 하느라 진짜 수고 많았어. 우리 숨쉬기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숨 좀 돌아왔어요? 아직 안 돌아왔어? 그럼 한 번 더 하면 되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얘들아, 우리 몸이 아주 멋있고 바르게 이렇게 성장하려면 왼쪽과 오른쪽에 균형이 필요한데 척추가 틀어지거나 아니면 오른쪽 근육은 이렇게 크고 단단한데 왼쪽 근육은 이만하면 우리 몸이 이렇게 짝짝이가 되겠지요. 그래서 필요한 게 지금 우리가 할 균형 잡기 운동이야. 그 사범님이랑 같이 따라 해보는 동안에 혹시라도 한쪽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으면 오늘 하는 걸 매일 하다 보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같이 해보자. 한쪽 왼쪽 발을 접어서 잡으세요. 뒤로. 그 다음에 오른손을 앞으로 뻗고 허리를 숙여주세요. 이십 초 동안 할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반대발! 반대발을 한번 해볼게. 오른발을 뒤로 접고 왼손을 앞으로 뻗어서 숙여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잘했어. 잘했어, 얘들아. 너희들 진짜 멋진데? 음, 우리 방금 한 운동은 우리 몸이 왼쪽과 오른쪽의 균형을 또는 근육을 고르게 맞춰주는데 꼭 필요한 운동이야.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매일매일 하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야.
얘들아, 너무 보고 싶다.
맞아, 너무 보고 싶어.
음, 집에서 티비하고 스마트폰 보지 말고 꼭 홈트레이닝 하는 거야.
약속!
약속!
<laughs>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매일매일 건강하게 홈트레이닝하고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